봄 인사 이해인. 새 소리 들으며 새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봄 인사 드립니다. 계절의 겨울, 마음의 겨울, 겨울을 견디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까치가 나무 꼭대기에 집 짓는 걸 보며 생각했습니다. 다시 시작하자. 높이 올라가자. 절망으로 내려가고 싶을 때, 우울하게 가라앉고 싶을 때, 모든 일을 골고루 비추어주는 봄 햇살에 온 마음을 녹이며 당신께 인사를 전합니다. 햇살이야말로 사랑의 인사입니다.